지금 현재 토요일 열 시 십 분? 십오 분쯤 됐는데 지금 인터파크에서 오기 키트가 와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살짝 잠겼어요. 제가 우연히 트위터를 보다가 어, 여기 안에 있는 구성을 공개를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스포를 당해가지고 원래 안 보려고 그랬는데, 아니 뭐 이렇게 크지? <laughs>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내 집 마련한 듯이 이렇게 집 모양으로 왔어요. 지금 이게 카드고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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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가 지금 살짝 이렇게 빠져서 왔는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카드가 있고 밖에는 이렇게 이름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문이 있습니다. 일단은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크기는 진짜 커요. 어, 어떤 콜렉트북이랑 비교를 해드리자면 높이가 이 정도고 어, 대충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포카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 기대가 돼요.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으니까 스티커도 잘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티커는 잘 떼져요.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지금 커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있었던 걸 풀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열리고요. 일단은 포토북이 보이는데 포토북, 그리고 포스터, 그리고 방향제가 이렇게 밀봉되어 있어요. 밀봉되어 있고, 어, 아이고, 아이고. 유니버스 큐알이랑, 아, 너무 예뻐. 스티커, 마스크 스트랩, 코스터, 그리고 포카, 폴라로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빨대가 있고, 이거는 뭐지? 메시지 카드? 그리고 이런 컵이 있습니다. 오, 지금 이거 냄새가 약간 비닐을 뚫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냄새 은근 좋은데? 일단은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좀 기대가 돼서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컵이랑 이렇게 빨대를 뜯어봤는데 너무 이쁜데요? 사이즈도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귀여워요. 빨대도 너무 귀엽고, 우와. 이거 학교 있을 때나 이젠 너무 추워져가지고 제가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물 마실 때 많이 사용을 할 것 같고, 뜨거운 거는 아마 못 담을 것 같아요. 콜드컵이라서 네, 뜨거운 거는 못 담고요. 그리고 마스크 스트랩. 어머, 이런 초록 색깔을 제가 사실 마스크 스트랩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떨 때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기에 아스트로라는 문구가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이렇게 마스크 스트랩. 뭔가가 이 방향제 때문에 냄새가 지금 다 엄청 은은하게 나요. 그리고 코스터 열어볼게요.
이렇게 어, 이 색감이 너무 쨍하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고무로 된, 골? 고무로 된 이런 거고요. 진짜 딱 아로하. 그리고 어, 어떤 걸 열어보지? 포스터 열어볼게요. 포스터. 헐, 명준이, 헉, 진우, 헐. 저 진우 이 뽀글머리한 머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헉, 은우. 어씨, 너무 좋아. 어, 비니. 호피무늬 입은 비니. 그리고 이거 민혁이. 그리고 사나. 어, 사나 귀여워. 진짜 사나만 보면 귀엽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포스터가 있었고 뒤에는 이렇게 그냥 백지입니다. 그리고 이거 스티커를 열어볼게요. 이렇게 이름 적혀져 있는 스티커랑 이렇게 모양 적혀져 있는 스티커 이렇게 두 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얼굴 있는 것들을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메시지 카드. 헐. 아, 뭐야. 저, 어머, 흰색 옷을 다 입고 있어요. 이렇게, 이르, 이렇게 문구는 이렇게 있고, 아, 너무 좋아. 지금 이 검은색 머리 군단이랑 이 염색 머리 군단. 아, 너무 귀여워. 아, 민혁이. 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제 많이 기대를 하셨을 폴라랑 포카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폴라부터 뜯어보자면 뒤에 로고는 일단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게 투명 포카 프레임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프레임이고요. 명준이, 진우, 은우, 비니. <laughs> 이거 뭐야, 민혁이 삐삐머리 한, 했네? 민혁이, 그리고 사나. 아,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렇게 폴라로이드도 있고 이제 포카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포카가 좀 레전드이더라고요. 명준이 뒤에는 이런 식으로 다 동일한 것 같아요. 명준이, 진우 너무 귀여워. 은우, 밤톨, 밤톨이 은우, 비니. 포카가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지? 아닌가? 이렇게 헉, 민혁이 미쳤는데? 민혁이 레전드. 헐, 레전드인데? 사나. 헐, 대박. 진짜 이 오킷, 이게 아로하 키트에 셀카 포카가 들어있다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 민혁이 레전드인데? 어, 너무 귀여워. 어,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바로 이 포토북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아스트로 로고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다 못 접어서 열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보여드릴게요. 이거 안에는 여러분들이 꼭 구매를 하셔서 어머, 여기에 이렇게 애들이 적은 문구 같은 게 있네요. 여기도 문구가 있고 얘들 문구가 이렇게 약간 구석구석 있어요. 민혁이 컷만 보고 마무리를 할게요. 어머, 유닛도 있어요. 유닛, 어머. 헉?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완전 애기 때 같은데? 완전 그 아우텀 스토리 때 그런 분위기예요. 아, 너무 귀여워. 민혁이가, 아, 귀여워, 애들. 어머어머, 어머어머, 이 잔망. 어머어머어머, 지금 목소리 들으니까 좋다 이러네. 아, 진짜 어떻게 감당하려고. 너무 좋아. 아, 아 귀여워. 아, 이거 뭐야. 지금 이, 이 포즈 뭐야. 아, 너무, 이 아까 그 웰컴, 뭐지? 웰컴, 웰컴 메시지 카드에 있었던 착장들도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있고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아, 귀, 헉, 진우 타투가 이렇게 포토북 있어. 너무 귀여워. 이건 제가 나중에 또 자세히, 자세히 보도록 하고, 이제 이 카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카드를 제 이름이 있어가지고 생일이랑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가려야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렇게 문이랑 포스터랑 이렇게 침대랑 이런 식으로 있는 카드고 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오기 키트 언박싱은 끝입니다. 그럼 빠빠이, 안녕!